환영합니다, 여러분. 프로젝트 제프입니다. 몇 시간 전 엄청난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개봉이 이십여일 정도 남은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마지막 예고편으로 보여지는데요. 지금까지의 예고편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강렬한 인상을 주었죠. 긴 말 필요 없이 지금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예고편이 공개되었을 때부터 우리의 마음을 조마조마하게 했던 토니의 우주 생존기. 이번 예고편을 통해 확실히 쐐기를 박았습니다. 저번 슈퍼볼 영상에서 나왔던 이 장면, 그리고 이번 예고편에서 토니와 포츠가 포옹하는 장면이 나오는 걸로 보아 토니는 지구로 무사 귀환한 것임을 알 수 있죠. 그 다음은 토니의 대사입니다. 중요한 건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무엇이 남았느냐야 라는 말로 분위기를 반전시킨 토니는
We're the Avengers.
우리가 끝내야 돼 라고 정점을 찍습니다.
We gotta finish this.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서는 그가 이렇게 말했던 것을 생각하면
We're the Avengers. We'll lose.
그때와는 차원이 다른 희생으로 인해 죄책감과 책임감이 폭발한 것이겠죠. 그리고 드디어 토니와 스티브가 화해합니다. 모든 준비를 마친 멤버들은 타노스에게로 향하는데요. 그런데 저는 타노스의 대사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You could not live with your own failure. Where did that bring you? Back to me.
무언가 예상하고 있다는 듯이 말입니다. 인피니티 워 때도 타노스는 비슷한 말을 했었습니다. 지는 기분이 어떤지 안다. 너가 옳다고 여김에도 실패하는 그 좌절감. 이때도 타노스는 자기가 이길 것임을 다 아는 듯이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에 맞게 타노스는 준비도 철저했죠. 이런 점에서 이번 예고편의 저 대사로 보아 타노스가 저렇게 여유롭게 앉아있는 것으로 보아 타노스는 승리에 취해 있지 않고 반격에 대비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타노스는 자기 목을 쳤어야지 같은 거짓 정보를 일부러 흘린 것은 아닐까요? 아무튼 어벤져스는 또 한 번 패배를 맛보게 될까 걱정됩니다. 저번 인피니티 워 때 닥터 스트레인지가 어벤져스가 지는 미래가 천사백만 육백사 개라고 했기에 전혀 이상한 것은 아니겠죠.
View. See all the possible.
그러니 예고편에서 나온 행성도 최종 격전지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타노스 주변에서 빛나고 있는 기둥인데요. 평소 스페이스 스톤으로 이동하던 타노스인데 디씨의 스테판 울프가 사용하는 포탈하고 비슷해서 의아하네요. 보르미르에서 열렸던 포탈하고 비교해봤을 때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다른 느낌이어서 이건 영화를 통해 확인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생각해봐야 할 점은 어벤져스는 정말로 과거로 가느냐는 것이고 간다면 어느 시점에서 가느냐는 것인데요. 과거로 시간여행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가는 시점은 아마 이 싸움에서 지고 더 치밀하게 작전을 짜서 가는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거슬리는 장면과 대사가 있습니다. 인피니티 워 때 타노스는 토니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I hope they remember you.
그때는 큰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여기서 그들은 관객을 말하는 것이 아니었을까요? 닥터 스트레인지가 말리지 않았다면 타노스는 정말로 토니를 죽였을 겁니다. 그러니 다시 만난다면 이번엔 정말로 끝을 낼 수도 있죠. 또한 토니는 살면서 계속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스파이더맨 홈커밍 때도
And if you died, I feel like that's on me.
피터에게 무슨 일이 발생할까 두려워했죠.
I don't need that on my conscience.
그리고 결국 피터는 먼지가 되어 사라졌습니다. 이 분노와 자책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죠. 만약 그가 과거로 돌아가 피터를 살릴 수만 있다면 자신을 희생할 각오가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 아무튼 엔드게임 너무 기대됩니다. 최종 상영 시간이 세 시간 이 분이라는데 진짜 개인적으로 엔드게임 일이 끝나고 일주일 뒤에 엔드게임 파트 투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설마 엔드게임 오 차 예고편까지 나오진 않겠죠? 와, 진짜 진짜 예고편 이렇게 많이 공개되었는데 영화관 가면 또 다시 새로울 거 아닙니까? 진짜로다가 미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극장 가서 꼭 봅시다, 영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저에게는 굉장한 힘이 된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컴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id it work?
I think it might have.
How do you know?
Because the bulk beams are closing the Tesseract.
여러분의 구독이 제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감사합니다.